2025년 9월 모의평가 문제고 4번에서 7번 단독 문제 사회 문제인데 문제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보기 적용 문제 있고 어휘 문제 하나 떨려 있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에 대한 이해는 사실 일치불일치 쪽에 해당이 되는 문제고 여기도 일치불일치 문제 두 개 이렇게 배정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부당한 광고에 해당하겠고 광고행위, 광고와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일단 지문을 한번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공정거래위원회라고 일단 나오네요. 공정거래위원회는 시장 경쟁을 촉진하고 소비자 주권을 확립하기 위해가 나왔으니까 이 목적이라는 걸 바로 알아야 됩니다. 이 글의 목적은 아마 이런 거를 위해서 지금 다 작성이 되는 걸 거예요. 위해 사업자의 불공정한 거래 행위와 부당한 광고를 규제한다. 와, 나왔으니까 그러면 불공정한 거래 행위를 규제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부당한 광고를 규제하는 행위는 무엇이 있을까라고 두 개가 나올 걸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또 위해가 나왔네요. 공정거래법과 광고, 표시광고법을 활용한다. 그러면은 불공정한 거래를 규제하기 위한 방안은 공정거래법이고 부당한 광고를 규제하기 위한 방안은 표시광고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위해 위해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공정거래법이 먼저 나왔네요. 역시 사업자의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가 뭘까라고 일단 생각해야 되고 원칙적으로 금지한대요. 그래서 나오고 있네요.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란 사업자가 상품 용역을 거래할 때 거래 상대방 사업자 또는 그 다음 거래 단계별 사업자에게 거래 가격을 정해서 그 가격대로 판매 제공할 것을 강제하거나 그 가격대로 판매 제공하도록 그 밖에 구속 조건을 붙여 거래하는 행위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쉽게 이해를 하자면 이 유통자가 처음에 재화를 공급을 할 거 아니에요. 재화를 공급해서 또 재차 판매하던가 아니면 직접 판매하던가 뭐 그런 경로를 거칠 텐데, 그런 판매 경로를 거칠 때 공급자가 책정하길 바라는 가격을 그 다음 판매자에게 강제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시장끼리의 협업이 완성되면은 경제적으로 뭔가 손해가 있겠죠, 당연히. 이때라고 했으니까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원칙이란 말이 나왔을 때는 예외가 있다는 걸 항상 생각해 줘야 돼요. 원칙과 법칙은 다른 거죠. 법칙은 항상 성립을 하지만 원칙이라는 것은 예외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법이니까 예외의 경우가 존재할 수 있겠죠.
이때를 기준으로 다시 힘줘서 읽도록 할게요. 거래 가격에는 재판매 가격 이렇게 컴마 쳐져 있고 병렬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조건 누락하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재판매 가격, 최고 가격, 최저 가격, 기준 가격이 모두 포함된다라고 나왔으니까, 모두 포함된다라고는 안 하고 그냥 포함된다라고 나왔으니까 선지에는 아마 이러한 가격들이 모두 포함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부사어를 하나 줘가지고 문제를 낼 수 있겠죠. 권장 소비자 가격이라도라고 나왔으니까 얘도 포함이 된다는 소리를 하고 싶은 건 것 같아요. 강제성이 있다면 조건을 제시해줬고 재판매 가격 유지에 행위한대요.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에 해당한대요. 그럼 이거는 당연히 문제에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 재판매 가격, 최고 가격, 최저 가격, 기준 가격 등이 포함된다에 권장 소비자 가격 넣을 수 있었지만 굳이 뒤로 빼놨다는 것은 이 문제를 내기 위해서, 특히나 여기는 부속 조건까지 같이 달아줬기 때문에 문제의 출제를 위해서 넣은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문단까지 읽었으니까 풀 수 있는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4번과 5번을 쳐다볼게요. 부당한 광고행위 아직 나온 적 없고, 강제하는 것은 유통조직의 효율성 저하를 초래한다는 내용은 아직 본 적이 없고요. 정당성을 인정받고자 하는 사업자 이런 것도 아직 본 적 없고, 보증심사 지침 이런 것도 본 적 없으며, 출판된 저작물 이런 것도 본 적 없습니다. 기억에 대한 이해밖에 지금은 풀 수가 없죠. 니은이 안 나왔으니까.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후생증대 효과 이런 거 아직 안 나왔고, 가격 결정의 자유 제한 이런 것도 특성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우선 여기서 간략하게 나온 거는 이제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의 그냥 정의 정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 부가적인 특성이 아직 나오지 않아서 2문단까지만 읽고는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3문단을 이어서 읽어줄게요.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사업자의 가격 결정의 자유라고 나왔네요. 아까 선지에 나온 키워드. 즉이라고 했으니까 동등 관계에 있고 영업의 자유를 제한한다고 하고, 일단은 가격 결정의 자유라는 거는 소비자 수요의 자유죠. 그러니까 수요와 영업의 자유를 모두 제한하는 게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니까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는 일단 경제수단적으로는 긍정적 영향을 행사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제한하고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조건 누락. 사업자 간 가격 경쟁을 제한한다. 가격 경쟁까지 제한하겠죠. 왜냐면은 수요에 대한 그런 흐름과 공급에 대한 효율까지 모두 제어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러한 문제 상황 같은 게 조금 제시가 됐네요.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하는 사업자는 형사처벌은 받질 않지만 이런 것들도 나왔으니까 문제에 의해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왜냐면 형사처벌 이런 것들이 아직 확인해봐야 되기 때문에 시정명령이나 과징금 부과 대상이 될 수 있다. 다만이라고 나왔네요. 원칙의 예외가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공정거래법에 따라 공정거래위원회가 고시하는 출판된 저작물 여기에 본 적 있었고 금지 대상이 아니면서 또 추가적으로 또 제시를 해주고 있네요. 경쟁 제한의 폐해보다 소비자 후생 증대의 효과가 큰 경우, 그러면 부등호를 오른쪽으로 옮겨줘야겠죠. 아, 소비자가 이득 보는 게 경제를 제한하는 것보다 더 크구나 라고 했을 때는 또 허용이 되는데, 이와 같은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가 허용되는데 그 이유는 사업자가 입증을 해야 된대요. 사업자의 입증까지도 필요하다. 일단은 풀 수 있을 문제가 좀 많을 것 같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당한 광고를 아직 나온 적 없고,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굳이 이런 식으로 나눠 갖고 서술을 했다는 거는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위에 나온 부당한 광고의 규제, 그러니까 표시광고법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이 적용될 수 있다는 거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러한 조건을 제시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맞지 않을까라고 네모 정도 쳐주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 단계별 사업자에게 거래 가격을 강제하는 것이 바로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였죠. 유통조직의 효율성을 초래한다고 3문단에 그대로 나왔으니까 동그라미 칠 수 있고, 정당성을 인정받고자 하는 사업자는 행위의 정당성을 입증할 책임을 진다. 3문단에 그대로 나왔고요. 경험을 바탕으로 한 추천 보증 아직 나오지 않았고, 공정거래위원회가 고시하는 출판된 저작물 여기 그대로 나왔죠. 사업자는 거래 상대방 사업자에게 기준 가격을 지정할 수 있다. 이 말을 동어치 않아주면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3문단 읽고도 얘가 아마 답으로 추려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비자 후생 증대 효과가 시장거래 제한의 폐해보다 작은 경우라고 나왔으니까 이러한 상태인 거예요, 지금. 이러한 것들은 이제 주체 끌어서 보지 않게 주의하고 대조 표현 같은 것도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야죠. 일단 틀렸고, 기억을 공정거래법에서 금지하는 목적은 사업자의 가격 결정의 자유를 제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행함으로써 나오는 사회적 폐해가 시장의 경쟁 또는 자유 이런 것들을 제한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완전히 의미에 맞지 않는 문장이라 할 수 있고요. 요거는 기억 끊어서 볼 수 있게 하는데 니은을 다 보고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3문단까지는 읽고 이 정도 풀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4문단 표시광고법이 나왔네요. 그러면은 3문단까지는 지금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규제하는 이러한 공정거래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이제는 표시광고법, 다시 말하면 부당한 광고를 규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을 것 같아요. 소비자를 속이거나, 그리고 여기 피구조는 사실 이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금지하는 공정거래법으로 인해서 해결이 된 거죠. 소비자를 속이거나 오인하게 할 우려가 있는 부당한 광고 위에 나왔었고 금지한다. 광고는 표현의 자유와 영업의 자유로 보호받는다. 뭐 요거 와라고 했으니까 이런 것도 문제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라고 나왔으니까 전환되는 부분 조심해줘야 되고, 사실과 다르거나 사실을 지나치게 부풀리는 거짓 과장 광고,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기만 광고를 금지한다. 다시 말하면 부당한 광고를 금지한다. 이를 위반한 사업자, 이러한 준칙을 위반한 사업자는 시정명령이나 과징금 부과 또는 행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나왔으니까 이게 확실히 맞는 말이 되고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일단 4문항까지 읽어보고 볼 수 있는 선지 있는지 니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 후기 광고라고 나와 있는데 아직 4문단까지 읽었을 때 이용 후기 광고는 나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기보족의 광고의 원칙이 나왔어요. 광고를 표현의 자유와 영업의 자유로 보호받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업자의 영업의 자유는 보호받지만 표현의 자유는 보호받지 못한다. 애초에 광고라는 것이 이런 거를 보장하고 있는데 이용 후기 광고라는 것이 그것을 보장하지 않는 거는 조금 이상하겠죠. 그래서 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갈 수 있고, 추천 보증과 이용 후기를 활용한 인터넷 광고가 늘면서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표시광고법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부당 광고 심사 기준이 중요해졌다. 공정거래위원회 추천 보증 광고 심사 지침, 인터넷 광고 심사 지침에 따르면 어디에 의거하고 있고 지금 추천 보증은 사업자의 의견이 아니라 제3자의 독자적 의견으로 인식되는 표현으로서 해당 상품 용역의 장점을 알리거나 구매 사용을 권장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소비자의 리뷰를 통해서 지금 홍보를 하는 것이다. 이런 것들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네요. 경험적 사실을 근거로 추천 보증을 할 때에는, 근데 위에 나왔을 때 지금 경험적 사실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힘을 주고 읽어야 돼요. 경험적 사실이 근거한 추천 보증을 할 때는 실제 사용해 봐야 하고, 추천 보증하는 내용이 경험한 사실에 부합해야 부당한 광고 제재를 받지 않는다. 전문적 판단. 아, 그러면 여기는 두 가지 테마로 나뉘고 있는데 경험이냐 전문적 지식이냐. 경험에서 추천 보증을 할 때는 직접 사용해 봐야 되면서 부당한 광고로 제재받지 않으려면 실제 사용을 해봐야 되면서 경험을 사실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전문적 판단을 근거로 할 때는 그 내용이 전문적 지식에 부합을 해야 된다. 전문적 지식에 부합해야 한다.
추천보증 광고에 활용되면서 추천보증을 한 사람이 사업자로부터 현금 등의 대가를 지급받는 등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다면, 그러니까 광고비 같은 것들을 주고 받았다면 해당 게시물은 이를 명시해야 한다. 일단 5문항까지 읽었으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많겠죠. 4번은 해결을 했으니까 얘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용후기 광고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이용후기 광고에서 지금 별다른 조약이나 예외 조건 같은 것들이 없었으니까 3번은 무조건 틀렸다고 할 수 있어요. 둘 다 보장을 받죠. 리을은 사업자가 자사의 홈페이지를 직접 작성해서 게시한 이용 후기를 광고로 활용하는 것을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사업자의 의견이 아니라 제3자의 독자적 의견으로 인식되는 표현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약간은 예측해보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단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거를 깔끔하게 보고 나머지 문제 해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두 심사지침에서 요러한 위에서 나온 심사지침에서 말하는 이용 후기 광고란, 그럼 여기서 좀 더 자세한 이용 후기 광고에 대한 정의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통해서 5번 해결하고 이제 6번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사 홈페이지에 소비자의 이용 후기를 활용하는 것이다. 자사 홈페이지에 게시된 소비자의 상품 이용 후기를 활용해 광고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업자의 후기는 포함되지 않는다. 사업자는 자신에게 유리한 이용 후기는 광고로 적극 활용한다. 반면이라고 나왔으니까 전환되는 부분 조심해줘야 되고, 사업자는 자신에게 불리한 이용 후기는 비공개하거나 삭제하기도 하는데 합리적 이유가 없다면 이를 부당한 광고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좋은 정보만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사업자는 자신에게 불리한 이용 후기의 게시자를 인터넷상 명예훼손죄로 고소하기도 한다. 이때라고 나왔으니까 문제 무조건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이용 후기가 객관적 내용으로 자신의 사용 경험에 바탕을 두고 다른 이용자에게 도움을 주는 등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으로 인정받는다면 게시자의 비방할 목적이 부정되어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 이용 후기를 지울 수 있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 다만 이제 제품 사용에서 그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이용 후기가 사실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었다면 그것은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까지 제시를 해줬네요. 그럼 니은은 확실히 맞다고 해줄 수 있죠. 지금 소비자의 상품 이용 후기를 활용하는 것이라도 했고, 그 다음에 사업자의 의견이 아니라 제3자의 독자적 의견으로 인식되는 표현이라고도 했기 때문에 기업은 사업자와 소비자 간에 이어지는 게 아니라 사업자와 사업자 간에 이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는 다음 판매자에게 가격을 강제하는 거니까 니은은 소비자와 소비자 간에가 아니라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업자와 소비자 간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용 후기와 관련된 것이니까. 그러면 4번, 5번은 해결을 했고, 이 질문에서 좀 놓치고 간 게 있다면은 요 여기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다면 명시해야 된다. 그럼 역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는데도 명시하지 않았다. 그럼 얘는 부당한 광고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일단 보기 문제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상품 제조 사업자인 갑은 거래 상대방 사업자에게 특정 판매 가격을 지정해 거래했다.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를 행사하였다. 갑은 갑의 회사 홈페이지에 A 상품에 대한 이용 후기가 다수 게시되었고, 갑은 그중 A 상품의 품질 불량을 문제 삼은 이용 후기 200개를 삭제하고, 200개를 삭제했다는 거를 지금 이용 후기를 마음대로 수정을 했다는 건데, 이게 합당한 이유가 없으면 이제 부당한 광고가 되겠죠. 박땡땡 교수팀이 A 상품을 추천 보증한 광고를 게시했다. 광고 대행사 직원 을은 A 상품의 효능이 뛰어나다는 후기를 갑의 회사 홈페이지에 게시했다. 소비자 병은 A 상품을 사용하여 발견된 하자를 찍은 사진과 품질이 불량하다는 글을 갑의 회사 홈페이지에 게시했다. 이거는 공공의 이익의 목적이 돼 있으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다는 그 내용과 관련이 있을 거예요. 갑은 병을 명예훼손죄로 처벌해달라며 수사기관으로 고소했다. 이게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아마. 1번 보겠습니다. 갑이 A 상품의 품질 불량을 은폐하기 위해 자신에게 불리한 이용 후기를 삭제하는 대신 비공개 처리하는 것도 부당한 광고에 해당하고, 이거 보시면 이용 후기 비공개하거나 삭제하기도 하는데 거나, 그래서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니까 이거는 무조건 맞는 거죠. 이런 것도 부당한 광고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갑이 박땡땡 교수팀이 A 상품을 실험 검증하고 우수성을 추천 보증했다고 광고했으나 해당 실험이 진행된 적이 없다면 갑은 부당한 광고 행위를 받겠죠. 왜냐면은 경험적 사실을 바탕으로 해야 되고 전문 지식에 부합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전문가까지도 활용을 했고 그 사람의 이용 후기를 지금 보는 거니까. 갑이 거래 상대방에게 판매 가격을 지정해서 이를 준수하도록 부과한 조건에 대해 정당성을 인정받지 못했더라도 그 가격이 권장 소비자 가격이었다면 갑의 제재를 받지 않겠고, 이거는 위에 문단에서 그대로 나왔죠? 끝에 줄에. 권장 소비자 가격이라도 강제성이 있다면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에 해당한다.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라는 것 자체가 강제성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권장 소비자 가격 또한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에 포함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갑은 무조건 제재를 받아야 합니다. 을이 갑으로부터 금전을 받고 갑의 회사 홈페이지에 A 상품의 장점을 알리는 이용 후기를 게시했다면은 땡땡 교수와 A 상품 을과 갑이 운영하는 회사 간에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다면 이라는 거를 이렇게 동화치환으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대가성이 있었다는 사실을 명시해야죠. 본문에 그대로 나와 있고요. 병이 A 상품을 직접 사용해보고 그 상품의 결점을 제시하면서 다른 소비자들에게 도움을 주려는 공공의 이익이죠. 취지로 이용 후기를 게시한 점이 인정되면 명예훼손죄 성립하지 않는다. 이것도 본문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어휘 문제 보고 갈게요. 붙여. 붙여가 여기 구속 조건을 붙인다. 그러니까 특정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부과한다. 이런 조건이나 규칙을 부과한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의견에 본인의 견해를 붙여, 본인의 견해를 붙여, 덧붙이다, 추가하다 이런 뜻이죠. 위에도 약간 추가하다 이런 느낌. 그다음에 재미를 붙여, 이건 재미를 들이다라는 뜻이고, 등을 붙여, 이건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붙이다라는 뜻이고, 게시물을 부착하다라는 뜻이고, 이거는 불을 붙여, 이건 점화하다라는 뜻이니까 1번이 정답으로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자신의 의견을 추가하다, 덧붙이다.